오늘은 무려 23년 전에 삼성전자에서 출시한 고사양 데스크탑인 매직스테이션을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오늘은 무려 20년도 더 훨씬 지난 삼성전자에서 출시한 최고 사양의 데스크탑인 매직스테이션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과연 2021년 현재에서 20년도 넘은 매직스테이션을 지금의 기준으로 다시 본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우리 아빠가 사용하던 컴퓨터? 아니면 내가 어렸을 때 사용했던 컴퓨터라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말방구 클래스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번 영상, 지금부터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같이 한번 떠나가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1994년도부터 출시된 삼성전자의 매직스테이션이 그것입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의 정확한 모델명은 매직스테이션 M510이 그것인데요. 사실 매직스테이션이 나오기 이전인 1990년부터 1993년까지는 삼성 알라딘 컴퓨터가 있었습니다. 매직스테이션의 장점 중 하나는 데스크탑이지만 무선 리모컨을 제공해준다는 사실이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리모컨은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지금도 정말 작동을 하긴 할까요? 그래서 전원 버튼을 눌러줬는데요. 그 결과 윈도우 98 화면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초기 출시될 당시에는 윈도우 95가 설치되었는데 아마도 구매자가 윈도우 98로 업그레이드한 것 같은데요. 약 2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일단 작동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반응 속도가 빠른 CRT 모니터 역시 만족스러웠습니다. 지금처럼 화면 두께가 얇지도 그렇다고 가볍지도 않지만 이 묵직한 무게감과 디자인만큼은 지금의 디스플레이와도 바꿀 수 없는 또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오피스 프로그램은 이미 설치가 된 상태였습니다. 최신형 한글 97 프로그램은 물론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와 엑셀 역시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연식은 좀 됐지만 정말 필요할 경우 워드 작업을 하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였습니다. 특히 지루함을 달래줄 수 있는 한컴 타자 프로그램이 있어 자판 연습은 물론 게임까지 즐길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판매자가 랜카드는 따로 판매를 했는지 랜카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연결까지는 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 점은 솔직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게임을 돌려보기 위해 페르시아 왕자 게임을 3.5인치 플로피 디스크에 넣고 돌려봤습니다. 하지만 3.5인치 리더기의 헤드가 고장난 것인지 인식을 하지는 못했는데요. 인터넷도 안되고 그렇다고 플로피 디스크도 작동을 하지 않으니 더 이상 크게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요즘 PC 같으면 USB 단자에 메모리 카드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이번 모델은 USB 단자 자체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생긴 플로피 디스크에 자료를 넣어 다녔었는데요. 크기는 커도 용량은 고작 1.44MB입니다. 쉽게 말해 이 디스크 100개가 모이면 144MB가 되는 셈이죠. 요즘같이 64GB 메모리 카드를 손쉽게 들고 다니는 시대에서는 감이 오지 않는 용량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윈도우 98에는 하드 안정화를 위해 기본적으로 드라이브 조각 모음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이건 역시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20년 전에는 이렇게 컴퓨터 하드를 조각 모음을 통해 관리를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보다 자세한 스펙은 데스크탑을 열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전원을 꺼야 하겠죠. PC에서 전원 끄기 버튼을 누르면 친절하게도 이런 문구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시스템 전원을 끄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런 문구가 왜 나올까요? 이 PC는 물리적 버튼을 사용해 전원 버튼을 따로 내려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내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본체의 양 측면 버튼을 누르면 쉽게 본체를 분리할 수 있는데요. 지금의 데스크탑하고는 방식이 많이 다릅니다. 케이스를 분리하고 나면 플로피 디스크 리더기와 스피커가 정면에 위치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 같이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면 파워 서플라이의 전원 버튼이 물리적으로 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좀 재밌기도 하죠. 이런 구조는 지금도 사용하려면 충분히 사용할 수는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분리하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일단 사운드 카드부터 분리해 봤습니다. 지금의 PC와 달리 예전 PC는 사운드 카드가 있어야 외부 스피커로 소리를 출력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해당 모델은 SBA 3002 모델로 ESS 칩을 사용한 사운드 카드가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당시 컴퓨터 역시 그래픽카드가 있어야 외부 출력이 가능했는데요. 매직 스테이션에는 시러스 로직 칩셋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기판에 삼성 문구가 인쇄된 걸 보면 칩셋을 구매해 직접 제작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저장 장치는 삼성에서 제작한 2.16GB HDD가 탑재가 됐습니다. 이야, 정말 추억 돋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SSD 삼성 제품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 당시부터 삼성전자는 저장 장치를 직접 제작 및 개발하고 있었는데요. 기술의 발전은 이처럼 갑자기 이루어진 게 아니겠죠. 아무튼 지금 기준으로는 메모리 카드보다도 더 적은 용량의 HDD가 탑재가 됐습니다. 하지만 당시 2.16GB면 정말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던 대용량이었음은 부정할 수 없는데요. 램은 32MB 두 개가 탑재가 됐습니다. 따라서 총 64MB 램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보드에는 총 72핀 램 슬롯이 4개가 있기 때문에 추가 확장도 가능해 보이는데요. 지금 사용되는 DDR4와 비교해보면 두께가 더 두껍다고 해야 할까요? 그럼 가장 중요한 프로세서는 어떨까요? 일단 프로세서는 펜티엄 1세대 프로세서가 탑재가 됐습니다. 한마디로 386, 486을 지나 펜티엄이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프로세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매직스테이션 중에서도 120Hz를 지원하는 제품도 있지만 이번 모델은 그보다 더 고사양인 133Hz를 지원하는 펜티엄 133 프로세서가 탑재가 됐습니다. 자, 그럼 메인보드는 어떨까요? 요즘에는 말 그대로 조립 PC가 됐지만 당시 매직스테이션의 경우에는 대부분 삼성전자에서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 메인보드 역시 그랬는데요. 생각보다 크고 확장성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럼 모니터는 어떨까요? 일단 매직스테이션과 연식 차이는 있지만 CRT 모니터 중 평이 좋은 19인치 평면 모니터로 세팅을 잡아봤습니다. 빠른 반응 속도는 물론 지금도 현역으로 일부 사용되고 있는 모델인데요. 정말 운이 좋게 15,000원에 중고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사용할 키보드는 LG IBM 키보드를 준비했습니다. 뭔가 3사가 다 모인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삼성, LG, 그리고 IBM까지 말이죠. 마지막으로 마우스는 볼마우스를 준비했습니다. 사용 중간중간 볼에 끼는 똥을 제거해줘야 하지만 그래도 매직스테이션에서는 볼마우스를 사용해주는 게 좋겠죠. 자, 지금까지 20년도 더 넘은 삼성전자의 매직스테이션 M510에 대해서 속속들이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결코 끝이 아닙니다. 말방구 실험실에서는 매직스테이션의 최신형 프로세서와 그래픽카드, 거기에다 파워는 물론 램까지 지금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최신형 시스템으로 한번 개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거의 완성되긴 했지만 아직 2% 정도가 남기는 했습니다. 과연 20년도 넘은 매직스테이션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말방구 클래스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번 영상과 다음 프로젝트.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
무인도 표류 일주일째. 네, 제발 좀 잡혀라. 형아, 아직도 신호가 안 잡혀. 아니, 배터리도 이제 얼마 없잖아. 잡혔다. 어서 빨리 구조 요청을 해, 형. 아니, 잠깐만. 오늘은
평일에도
야, 이 미친!